소개. 이 리뷰에서는 치유, 회춘 및 전반적인 웰빙을 촉진하기 위해 적색광의 힘을 활용하는 최첨단 도구인 적색광 치료 장치를 살펴봅니다. 광생체조절로도 알려진 적색광 요법은 세포 활동을 자극하고 콜라겐 생성을 증가시키며 피부 건강을 개선하는 능력으로 인기를 얻었습니다. 빨간불 치료 장치를 사용하면 집에서 편안하게 이 혁신적인 기술의 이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특징, 기능, 이점, 사용 용이성 및 전반적인 사용자 경험을 조사하여 포괄적인 분석을 제공합니다. 강력한 적색광 기술. 적색광 치료기의 두드러진 특징은 강력한 적색광 기술의 활용입니다. 파장 범위가 육백이십에서 칠백 나노미터인 적색광이 피부에 침투하여 세포 내 미토콘드리아를 자극합니다. 다양하고 표적화된 치료. 적색광 치료 장치는 다재다능하고 표적 치료 옵션을 제공합니다. 일반적으로 조정 가능한 설정과 함께 제공되므로 적색광 치료 세션에 원하는 강도와 기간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피부 회춘 및 노화 방지 효과. 적색 광선요법의 주요 이점 중 하나는 피부 회춘을 촉진하고 눈에 보이는 노화 징후를 줄이는 능력입니다. 적색 광선 치료기는 콜라겐 생성을 자극하여 잔주름, 주름 및 피부 처짐을 최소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통증 완화 및 근육 회복. 적색광요법은 또한 진통 특성이 있는 것으로 나타나 통증 완화 및 근육 회복에 효과적인 치료법입니다. 적색광 치료 장치는 근육통, 염증 및 관절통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으므로 운동선수, 피트니스 애호가 또는 만성 통증 상태가 있는 개인에게 이상적인 도구입니다. 결론. 빨간불 치료 장치는 건강과 아름다움의 분야에 있는 게임 체인저입니다. 강력한 적색광 기술, 다양한 치료 옵션 및 사용 편의성을 갖춘 이 장치를 사용하면 적색광의 치유력을 편리하고 효과적인 방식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